그리고 성적인 문제가 제일 심각하다 그러면 되게 이제 그
네.
비뇨.
약을 먹잖아요.
비뇨기과. 네.
그 여기저기 가가지고 그 비아그라 류의 그런 발기부전 치료제를 먹는 거하고 남성 갱년기 치료, 호르몬 치료하고 이 두 가지
음.
그 이제 환자에 따라 다른데 <clears throat> 발기부전은 심인성과 기질성으로 나눠요. 기질성은 가령 신경이나 혈관에 이상이 있어서 그건 24시간 내내 안 되겠지만 심인성은 선택적으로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거든. 그 다음 또 하나가 호르몬이 있어야 돼. 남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자체가 있어야 비아그라에도 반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병성 발기부전한 환자한테 비아그라를 줬을 때 반응이 있는 군과 없는 군 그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남성 호르몬이 높은 군은 반응이 좋고 낮은 군은 없어요.
음.
그래서 그냥 일시적으로 그런 발기부전 환자한테는 잠깐인 경우에는 비아그라를 줘도 되지만 그런 검사를 해서 호르몬이 부족하다. 그러면 내 같은 경우에는 음경재활이라 해서 거기에는 남성 호르몬하고 발기부발제를 같이 쓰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다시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그 비아그라만 먹어도 될 수도 있는데 그거 말고 전체로 봐서는 호르몬도 보충도 해줘야 되고 음경 재활을 시켜서 다시 어느 정도 완치를 회복을 시킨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기저질환, 원인질환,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 생활습관 개선, 그다음 일부 호르몬이 부족하면 호르몬 보충 그런 걸 다 해줘야지.
남성 호르몬 치료라는 거는 결국 남성 호르몬을 그냥 외부에서 보충해주는 겁니까? 쉽게 말하면?
그렇죠.
그러면 뭐 약을 먹어요? 뭐 아니면 뭐 발라요?
먹어요? 주사를 맞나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남성 호르몬 제제로 보면 먹는 거, 알약, 바르는 거, 경피제, 주사제
아, 먹는 거. 바르는 거. 주사제.
그 세 가지로 크게 보면 돼요.
아,
먹는 약들은 되게 지용성이라서 흡수가 잘 안 돼요. 남성 호르몬 제제가.
음. 네.
그렇지만 그래서 그거는 대개 아침 저녁으로 식사 중에 약간의 지방식이랑 같이 먹으라고 이야기를 해요. 경구용 약제는 유효 농도에 도달하기가 어렵다는 게 단점.
네. 음.
귀찮고 빼먹을 수도 있고.
그러네요. 음.
네.
그런데 꼭 그렇지도 않아요. 피부 트러블이 약간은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특히 요즘은 이제 여자들이나 애들, 임산부들한테 경피 전염이 되기 때문에, 감염이 되기 때문에 여기 내한테 묻혀 테스토스테론이 이리 넘어간다고.
음. 아,
그러면 그게 환경 호르몬 비슷하게 될 수도 있고 외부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임신 초기에는 기형을 유발을 할 수도 있을 거잖아요.
네. 어, 네네네.
그래서 내분비 교란 물질이 될 수가 있다고.
어,
되게 많이 하고,
바르는 거는 어디다 바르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나왔던 거는 음낭에 털 깎고 붙이는 거였고, 그 다음에는 이 몸에 붙이는 거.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나온 거는 그 미국 거는 여기 겨드랑이 털 밀면서 바르는 거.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침마다 겨드랑이 털 깎고 여기 발라라면 미친놈. 그 다음에 이제 좀 있으면 다른 데서 나온 게 코에 뿌리면서 바르는 거.
코에?
이 혈관이 여기 많으니까 그래서 코도 되게 좋은 투여 경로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주사제는 지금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주사제는 이제 다른 게 아니라 효과 면에서는 제일 좋은 게 가령 레벨이 1이 있으면 이거는 너무 낮은 거고, 예?
네. 네.
수위로 보면 요 정도가 정상 농도고, 단기작용제는 이게 fluctuation이 너무 심해.
음.
첫 일주는 너무 높고 2주째는 정상, 3주째는 낮고.
네.
아,
그래서 이거는 2, 3주마다 맞는데 이거는 가격이 싸고,
네.
네.
반면에 이 환자들도 감정 기복이 심한 거야. 장기 작용제는 이 안에 들어가요.
오.
근데 이거는 가격이 비싸지.
네. 아.
그래서
단기는 2, 3주짜리고 장기는 얼마?
그럼 장기는 얼마짜리예요?
3달,
3달 한 번.
3달.
6달짜리도 있어. 그 네비도가 장기작용제예요.
아, 그 유명한 그게 장기간 지속되는 주사제 맞으면 초반 막 일주일 이럴 때는 너무 높아서 문제되고 이런 일은 안 생깁니까?
아.
그거는 단기작용제는 그런데
네.
음.
장기작용제는 처음부터 쏘아도 일이 안 올라가요. 이 안에 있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 제조 기술이 놓고 나서는 아프다는 사람도 많고 뻑뻑하기 때문에 이게 약간은 기름기가 있기 때문에 쭉 퍼져 들어가게 흡수가 되게 골고루
네. 아. 네네. 그럼 이 남성 호르몬 주사제나 이런 걸 치료를 받았을 때 확실히 나타나는 장점?
단기에 확실히 효과적으로 호전시켜주죠.
세 가지 다 좋아집니까?
네, 다 대부분은.
어.
성기능 같은 경우는 주사 맞고 한 3 내지 6개월 이내에 금방 좋아져요.
3에서 6개월 이내에.
음.
네.
그러니까
반면에 이제 근육은 1년, 골밀도는 2년 이상.
음.
호르몬이라는 게 우리 몸에서 어쨌든 원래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 이제 외부에서 계속 넣어줘요. 그랬더니 그 만드는 공장에서 아 이건 우리가 안 만들어도 되나 보다 이제.
아, 공장 폐업하면 어떡해요?
그 이제 그게 네거티브 피드백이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는 장기적인 보충요법을 하면 자기 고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음.
어, 음,
권하지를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특히 가임기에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그걸 하면 이 정자 형성이 잘 안 되거나, 그 다음 그 주사 맞기 전에도 조금 불인기가 있었던 사람은 약 끊어도 회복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젊은 가임기에 임신 계획이 있는 남자들한테는 밖에서 많이 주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음.
반면에 이제 한 70, 80대가 돼서 이미 자기 고환 기능이 거의 다 떨어진 사람은 그걸 준 데에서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자꾸 검사를 해가면서 안전도하고 부작용을 계속 봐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네. 자, 잠깐만요. 근육량은 그러면 그거 꾸준히 맞으면 운동 안 해도 늘어납니까?
어느 정도는 일어나는데 100% 다 그거 할 수는 없죠. 근육이 막 엄청나게 늘어나고 그런 것보다는 무드나 이런 게 더 강화되는 면이 강하고, 그 다음에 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운동을 하면서 거기 보충요법으로 어느 정도 하는 게 맞고, 그거를 하더라도 꼭 효과하고 부작용은 계속 체크를 하면서 사용을 해요.
음,
갱년기를 이미 40, 60대 그때 검사를 해봐야 이미 지나갔어요. 그거는. 그때 가서 관리해봐야 잘 소용이 없어요.
음,
그래서 갱년기는 이미 시작되기 전에 한 30, 40대 때부터 호르몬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그래서 이게 호르몬이 떨어져서 서서히 축적이 돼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이미 나타났을 때는 빙산의 일각인 거예요.
음,
그 병원에 갔어요. 조금 관심 있어가지고.
네.
검사를 했더니 호르몬 수치가 정상 범위예요.
음,
그러면은 치료는 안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른 걸 하면서 다시 호르몬 치료는 주기적으로 재보고 이제 다른 원인을 찾아서 그걸 하는 거죠.
음,
호르몬 치료는 3 밑으로 떨어져야 하는 겁니까?
반면에 3 이상이라도 아까 그랬잖아요. 약간은 asymptomatic하고 의심이 되면 한 3 내지 6개월간은 보충을 해보는 거야.
음.
아, 다른 증상이 있으면.
그러니까 막 3점 막 1 이러면
그래서 좋아질 수도 있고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 30대도 한번 가서 검사를 해보는 게
30대는 굳이 할 필요가 없죠. 30대 때 낮은 사람은 자기가 엄청 극한 직업을 하고 있는 사람.
40 넘으면
고3짜리 데려다가 호르몬 말고 설문지만 갖다 체크해보면 걔도 갱년기야. 인생이 아무런 재미가 없어. 힘들어 죽겠고. 누구나 인생은 지가 제일 힘든 거야.
설문지로는 다 갱년기예요.
어, 그러네요.
설문지 상. 너는 거의 뭐 90 할아버지야. 곧 갈 것 같아.